셜록이의 다른 그림 찾기를 시청해줘서 고마워요. 다른 그림 찾기는 두뇌 운동과 치매 예방에 아주 좋아요. 문제는 다섯 문제예요. 다른 그림 세 곳을 구십 초 동안 찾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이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요. 다음 그림에서 다른 곳 세 곳을 찾아주세요. 삼십 초 남았는데 아직 못 찾았나요? 시간이 끝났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요. 다음 그림에서 다른 곳 세 곳을 찾아주세요. 삼십 초 남았는데 아직 못 찾았나요?
시간이 끝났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요. 다음 그림에서 다른 곳 세 곳을 찾아주세요. 삼십 초 남았는데 아직 못 찾았나요? 시간이 끝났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네 번째 문제 나갑니다요. 다음 그림에서 다른 곳 세 곳을 찾아주세요. 삼십 초 남았는데 아직 못 찾았나요?
시간이 끝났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다섯 번째 문제 나갑니다요. 다음 그림에서 다른 곳 세 곳을 찾아주세요. 삼십 초 남았는데 아직 못 찾았나요? 시간이 끝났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벌써 끝이 났어요. 다른 그림 찾기는 관찰력 강화, 치매예방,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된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